코카콜라, 원래는 마약 성분이 든 약용 음료였다. 천팔백팔십육 년 미국 조지아에서 등장한 코카콜라는 처음에는 약국에서 판매되던 신경강화제였습니다. 실제로 원조 레시피에는 코카잎 추출물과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었으며 당시 코카잎에는 코카인이 함유되어 있었습니다. 존 펜버턴 박사는 코카콜라를 금단 증상 완화와 두통 치료를 위한 음료로 개발했습니다. 이 제품은 신경을 자극하고 생기를 주는 약용 음료로 광고되었으며 초기 소비자들은 그 효과를 강력하게 체감했습니다. 그러나 이십 세기 초 코카인의 중독성과 위험성이 밝혀지며 미국 사회는 강한 규제를 요구하게 됩니다. 결국 천구백사 년 코카콜라 회사는 코카인을 제거한 새로운 제조법으로 전환합니다. 이후에도 향료 추출을 위해 코카잎을 사용하되 마약 성분은 모두 제거되었습니다. 이 사건은 음료 산업과 약물 규제의 역사적 전환점을 보여주며 코카콜라가 단순한 탄산음료를 넘어 산업과 문화의 상징으로 성장한 배경을 설명해줍니다.